찌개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서 오세요. 저쪽으로 앉으세요.
네, 백반 하나요.
백반 하나요. 식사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모스크는 왜 그래?
감사합니다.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안녕히 가세요.
참나. 아니 사람들이 밥 먹으면서 죄다 핸드폰만 하고 있냐?
뭐 요즘 혼밥하는 게 뻘쭘하기도 하고 덜 심심하잖아요.
아니 뭐 이해는 하는데 뭐 당연한 건지 불쌍한 건지. 아니 나 땐 말이야.
어서 오세요.
아 저거 봐 저거 봐. 핸드폰만 하는 거 봐봐.
주문 도와드릴까요?
김치찌개 하나랑요. 그 고등어구이 하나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어, 고등, 와.
조금 이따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와, 밑반찬 진짜 잘 나온다. 와, 가정식, 가정식. 와. 음. 이거 밥 먹는 동안 잠깐 저 떨어져 있어라. 음. 와, 콩나물 간을 잘하셨네. 와, 고등어 진짜 맛있겠다, 이거. 오, 고등어, 야르. 음. 와, 진짜 맛있다. 음. 와, 맛있다. 음. 와, 진짜 맛있다. 음. 5, 6, 7, 8, 9, 10, 땡. 음. 와, 이거 조미료를 하나도 안 넣으시네. 오, 맛있다.
저거 봐. 어? 밥 먹을 때는 다른 거 안 하고 밥만 먹어야 저게 밥이 맛있지. 다른 거 전혀 안 하잖아.
와, 신기하다.
음.
똑같은 거 먹는데 저 사람이 먹는 게 더 맛있어 보여요.
졸라 맛있게 드시네.
음, 음,
지금 저 사람 어때 보여?
음.
뭔가 행복해 보여요.
그치? 내가 어디서 들었는데 요즘에는 밥 먹을 때 밥에만 온전히 집중해서 먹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하더라고. 왜냐면 바쁘니까 뭐 핸드폰 하지, 뭐 밥 먹으면서 이 생각 저 생각 뭐 다른 생각 하지.
저도 아까 점심 먹을 때 이번에 휴일 어디 가지 생각했었는데. 어? 생각해보니까 점심에 뭐 먹었는지도 기억 안 나요. 뭐 먹었죠?
이거 봐. 우리 점심 아직 안 먹었어.
아, 어제였나? 아, 실수, 실수.
아무튼 저 사람은 집중해서 밥 먹는 것만 봐도 알겠다. 저렇게 사소한 거에도 집중을 잘하는 사람은 실수 같은 것도 잘 안 한다고.
아, 진짜 맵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괜찮으세요? 아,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밥 먹을 때만 집중하는 거였구나. 저 얼른 치우자.
네.